안녕하세요. 저희 다시 봉고 3죠 사장님?
예.
같은 차종인데요. 오늘 이제 지인분 두 분이서 같이 오셔서 이제 또 마지막으로 이제 다른 사장님 봉고 3도 다시 테스트 주행 나왔습니다. 쭉 직진하시면 돼요. 12시 방향으로요.
예.
여긴 약간 좀 가속방지턱 많아서 시내 주행 구간처럼 이제 이렇게 브레이크를 많이 밟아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, 브레이크 느낌이랑 엑셀링 느낌이랑 이런 걸 좀 이렇게. 근데 이게 지금 저희 대표님의 테스트 갔다 오셨나요?
예.
예. 기본적으로 거의 이제 차량에 이제 인식하고 하는데 한 7일에서 15일 정도는 소요가 되기 때문에요. 원래 기존에 이제 차 상태는 이제 어느 부분을 가장 차이점이 많을까 이런 걸 좀 인지하고 오셨을까요? 아니면은 뭐 몇 단에서 원래 RPM을 쓴다 뭐 이런 거 있을까요? <laughs> 네, 우선 그냥 테스트 주행하는 걸로 예, 하겠습니다.
예.
<laughs> 여기 이제 진천 천안 쪽으로 오른쪽으로, 예, 진천 천안 방향 오른쪽으로 빠질게요.
천안요? 천안.
이쪽이요. 여기. 예. 사장님은 또 이 차 이쪽이요. 이 차는 또 이제 오토인 거죠?
예, 오토요.
아까 이렇게 지인분 차량은 또 스틱이더라고요.
아,
여기서 이제 뭐 원래 시속 한 최고 속도가 어느 정도 나오던가요? 이 차는요? 사장님 차 160 정도요?
160 정도. 예.
이제 주행하시면서 이제 그 이상이 되는지 한번 나중에 이제 테스트 해 보셔도 되고요. 지금 테스트 해 보셔도 되고요. 저희가 R타입 광고할 때는 기존에 많이 뭐 고속으로 갈 때 그게 좀 더 빨리 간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. 원래는 고속 주행을 해봐야지 차에 부하가 있는지 없는지가 판가름이 나요. 저희도 이제 저희 차량으로 테스트할 때는 180, 200 이렇게 밟긴 하거든요. 이게 몇 초 만에 올라가는지 이런 걸 테스트 해봐요.
RPM은 좀 떨어졌네요.
예, RPM이 좀 떨어지셨다고 하셨고, 이제 저 RPM에서도 힘을 쓴다는 거거든요, 이게.
예.
그럼 나중에 계속 인식 잘하고 이제 학습 잘하면 차량은 좀 더 좋아지고 이제 이렇게 변화값을 이제 몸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되게 희한하다고 하세요, 보면.
예, 시원해요.
예, 진짜 이게 이렇게 될까 싶은데 이게 내 차가 변하니까요. 그게 참 신기하다, 희한하다, 막 이렇게 되긴 되더라고요.
RPM 떨어져, 차도 부드럽게 좀 나간다고.
예. 예. 그리고 엑셀링 반응도 좀 빨라질 거고요.
예.
이제 뭐 브레이크도 유압도 조금 더 올라와서 더 성능을 말 잘 듣고 그럴 거예요. 이게 이런 조그만 거 하나라도 다 장착을 해놓고 나면 차가 좋아지니까 나중에 이제 그걸 또 연비로 따지면은 그게 이제 돈 버는 거죠. 그러면 이게 주행, 원래 고속 주행을 많이 하시나요? 아니면 뭐,
고속주행은 잘 안 하고, 그냥 잠깐 이제 장거리 알고.
예. 장거리요?
예.
장거리 좋아요. 장거리 할 때 연비가 이렇게 뭐지? 그 장거리를 뛰셔야지만 거의 많이 느끼긴 하거든요. 왜냐면 기름값이 확실히 달라져요. 원래는 뭐 만땅 채워서 몇 킬로 못 갔는데 이런 걸 나중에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이제 이쪽 호두과자 지나서, 여기 호두과자 지나서 이제 오른쪽으로 빠질게요.
여보세요?
원래 저도 이런 거 한다고 했을 때 되게 싫어하긴 했어요. 그래서 저희 대표도 저 모르게 이제 <laughs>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이렇게 푹 빠지게 된 거였죠. 근데 저도 이거 처음에 했을 때는 이게 뭔 돈지랄로 이럴까 이러면서 뭐라고 했었거든요.
예.
근데 이게 나중에는 돈 버는 거더라고요. 차도 좋아지고 매연도 안 나오고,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돈 버는 거니까 또 저도 막 계산기 굴려봤죠.
예.
이렇게 연간 따지면 장착비가 빠지더라고요. 기름값이 빠지니까요. 그래서 괜찮은 거다 이렇게 이제 인식이 바뀌면서 이 사업을 같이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. 원래는 저는 전혀 몰랐죠. 이제 쭉 직진하시다가 이제 요번에 성안 나오면은 오른쪽으로 나갈게요.
예.
운전이 좀 더 편해져서 피로감도 좀 덜 느끼실 거예요. 이제 계속 이제 장착하고 나면 차가 계속 좋아지긴 하거든요. 일정 부분까지는.
무섭네.
신기하죠? <laughs> 이제 이쪽에서 성안 쪽으로 나갈게요. 부드러운데 힘을 잘 쓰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출력이 좋아지고 출력 좋아지면 연비는 같이 따라오긴 하거든요. 근데 저희는 기존에 여기 오른쪽에 운전 습관 그대로 운전을 하라고 좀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, 이제 항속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좀 더 기름값을 아끼게 되는 거거든요. 이런 내리막에서 아예 엑셀을 떼고 가시게 되면은 여기는 다 이제 공짜 연비로 가서, 원래 같았으면은 이 황속이 70에서 훅 떨어지거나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좀 더디게 떨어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.
예.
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거의 70, 60에서 70 사이에 계속 유지하고 가는 거라서 장착, 예, 이제 이쪽 좌측. 어떻게 좀 만족은 하셨을까요? 아직은 좀 더 타보셔야 되겠죠? <laughs> 한 일주일 더 타보시고요. 차량 변화가 뭐 이렇게 있으시면 좋거나 나쁘거나 해도 연락 주시면요.
예.
그 문제점도 저희 대표님이 좀 해결해 드리지 않을까 싶네요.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
안녕하세요. 피니쉬모터입니다. 많이들 궁금해하시던 유속증강 시스템 탄 R타입과 탄 D타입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. 탄 D타입은 탄 드라이빙의 약자를 칭하여 즐겁고 편한 주행이 되시도록 제작하였으며, 탄 R타입은 레이싱 타입으로 탄 D타입의 주요 성능의 파워 레이싱이 가능토록 설계하였습니다.
고객님께서는 각자의 운전 스타일에 맞게 상담 진행 후 선택하시어 장착하시면 됩니다. 기존 제품들과 다른 방식의 유속 증강 시스템으로 엔진 흡기 한 개의 장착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저희 피니쉬모터는 서울 경기 본사와 충남 천안 총판이 자리하고 있으니 내방하시기 편한 곳으로 전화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 편하고 즐거운 주행이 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 고객 여러분, 감사합니다.